안녕하세요. 바로 보는 산업말 김민솔입니다. 어느덧 이천십팔 년의 끝자락인 십이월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진 탓에 몸도 마음도 움츠러들기 마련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더 많이 움직이고 운동도 열심히 하셔야 남은 십이월 건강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희 산업일보의 기사와 영상 뉴스들 구독해 주시면서 알찬 정보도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바로 보는 산업말. 오늘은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잘못 알고 사용하고 있는 산업 용어들을 알아보고 그 용어들의 올바른 표기법은 무엇인지 함께 짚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이것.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부르고 계신가요? 네, 대부분 포클레인이라고 부르고 계실 텐데 이는 잘못된 표현입니다. 흔히 포클레인이라고 부르지만 포클레인은 유압식 모터 방식의 이 기계를 처음 만든 프랑스계 기업의 이름입니다. 그럼 포클레인을 뭐라고 부르는 것이 올바른 표현일까요? 올바른 표기법은 바로 굴착기입니다. 굴착기는 땅을 파거나 깎을 때 사용되는 건설기계로 정의하고 있는데요. 이 굴착기를 굴삭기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굴삭기는 일본식 표기로 잘못된 표현입니다. 일본은 천구백사십오 자의 한자를 상용 한자로 정하고 그 범위를 넘어설 정도의 어려운 한자는 같은 소리의 한자로 대체하는데 여기서 굴착기의 착을 삭으로 발음하게 했고 현재까지도 일제강점기 시대 잔재로 남아 굴삭기로 불리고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굴착기, 영어로는 excavator로 부르는 것이 올바른 표현입니다. 네, 그럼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부르고 계신가요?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레미콘차 또는 레미콘 트럭이라고 부르고 계실 텐데 이 역시도 일본이 만든 단어입니다. 지금은 레미콘이란 단어가 우리 일상생활에 깊숙이 자리 잡았기 때문에 이외의 단어가 떠오르지 않는 게 사실인데요. 이 레미콘차, 레미콘 트럭은 시멘트와 자갈을 물에 섞어서 굳지 않은 상태의 콘크리트를 운반하는 차량을 말하는데 레미콘이란 표기 방식은 약칭으로 원래의 레미콘 표기법은 Ready Mix Concrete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한 시멘트 회사가 일본어로 발음하기 쉽도록 이 단어의 앞글자만 따서 레미콘, 레미콘으로 불렀고 이는 일제강점기를 거쳐 우리에게도 레미콘이라는 단어로 남았습니다. 국립국어원은 이 레미콘차, 레미콘 트럭을 양회반죽차 또는 회반죽차로 순화해서 사용하길 권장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많은 단체와 기업들이 레미콘이란 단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완벽한 순화가 이루어지기까지는 많은 시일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 밖에도 우리 생활 속이나 건설, 자동차, 인테리어 산업 등 아직도 많은 분야에서 잘못된 표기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몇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도란스는 변압기로 표현하는 것이 올바른 표현이고 빼빠는 사포, 빠루는 바, 호치키스는 스테이플러, 오함마는 해머, 아시바는 비계, 그리고 공구리는 콘크리트라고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렇듯 아직도 우리가 잘못 표기하고 사용하는 용어들이 무수히 많은데요. 대부분이 일제강점기 시절을 거치면서 사용된 일본어 표기법으로 순화되지 못한 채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픈 역사를 바로잡고 우리가 우리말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표기법을 사용해야 하는 것 다들 아시죠? 오늘 바로 보는 산업말을 통해 우리가 또 어떤 말들을 잘못 사용하고 있는지 직접 찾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보는 산업말, 저는 김민솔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